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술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비전 술이 강서유산 천년고인주와 삼양주입니다. 그런 느낌을 준다. 뭐 이를테면 막걸리예요. 결국 막걸리인데 우리에게 친숙한 막걸리를 고급화시키면서 어, 잘 안 해봤는데 되게 가수하지 않고 이 상태가 걸은, 걸은 거죠.
술술 잘 만들어지지 않네요. 보니까. 신선 고본주 이름은 비선이라고 해요. 그 사람들에 대한 그런 걸 하기 위해서 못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녀한테 자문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썼지만 이게 너무 일곱 명이면 너무 사람 많으니까 주관자.
술 빚는 독토인데 이 커뮤니티상에 대중탕을 드신 거, 그 부분이 좀 기억이 나서.
이제 구기자 하는 세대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신약 이 두 가지가 똑같은. 또 이제 이양주 물의 비율은 일가 되는 그 약간 시면서 상큼한 맛.
반영주 술을 빚었어요. 그것도 맛보고 때 또 느끼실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하나를 가려주는
얼마 시켰는지도 안 했어요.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좀 어디가 일 킬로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약재에 약간 익숙하지 않은 저희를 좀 특이하게 지어봤어요. 추기자, 추기자로 먹을 추
축기자는 지금 가수를 십 퍼센트만.
십 퍼센트만
사업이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저희가 진정성 열정 갖고 시작한 사업 본연의 목적인 기본 충실도 부탁드리고 허준축제를 넘어서 지역사회, 지역 거주하는 시민과 강서구청 등 공공영역, 제삼 섹터 모두에게 사랑받기 시작하는 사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먼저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행사 국가유산청의 막걸리 빚기 전승공동체 활성화 사업의 총괄 책임을 맡고 있는 허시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평가 기준하고 출품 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다섯 팀이 각 팀별로 하나씩 출품을 합니다. 어, 그 전승 공동체 활성화 사업의 다섯 팀은 저희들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 다섯 팀을 공모로 해가지고 받았고요. 팀별로, 어, 뭐 네 분에서 여섯 분 정도가 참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들이 재료를 제공을 하고 또 발효 연기도 제공을 해서, 어, 그걸 가지고 센터 안에서 술을 빚어가지고 이제 출품을 하는 팀별로 하나의 술을 출품을 하게, 예, 됐습니다. 스토리텔링 점수가 이십 점이 있고 향기 점수는 이십 점, 맛의 점수 사십 점, 그리고 대중성 십 점, 상품성 십 점으로 이렇게 구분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향기와 맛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서 맛이 향기롭고 맛이 좋은 술이 이, 이, 좀 더 더 높은 비중으로 결정이 될 수 있기를 희망을 했고요. 이 술은 시월 달에 있는 강서구의 가장 큰 축제인 허준 축제장에서 어, 강서구민과 축제에 참여하는 분들에게, 어, 시음 테이스팅주로 그리고 이 행사를 알리는 목적으로, 어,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상품성들의 십 점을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백 점 만점으로 할 건데요. 변별성은 있어야 되겠고요. 어, 일 등부터 오 등까지를 에, 가늠을 해서 그거, 그 수를 동시에 지금 시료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점수의 편차를 주시면 저희들이 심사하는데 조금 더 점수 매기는데 좋을 것 같고요. 시료는 지금 그 세 시간 전에 받아가지고 동일한 온도에서 나올 수 있, 이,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술의 온도는 한 뭐 오 도 있는 데서 나와가지고 십 분 전에 가져왔으니까 십 도, 십오 도 정도가 유지될 수 있는 상태에서 tasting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를 했고요. 맛을 보시고 나서 점수를 배정을 하셔도 되고, 맛보시다가 부족하면 시료를 더 채워드리겠습니다. 어, 흔들어서 향을 맡을 수 있도록 잔을, 술잔을 가득 채우지는 않았습니다. 축제장에 왔을 때에 일반 시민들한테 맛보여주고 우리가 이 술들을 지금 tasting하고 있다. 이게 문화 컨텐츠가 돼야 된다. 이게 지금 가장 핵심 요소일 것 같고요. 다섯 팀들이 또 거기에 이제 맞춰가지고 발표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선고분주를 택했는데요. 동의보감의 어떤 정신을 가장 많이 살릴 수 있는 술이 신선고분주라 판단했습니다. 결정한 이유는요.
동의보감 약술의 이상을 구현하고, 그다음에 한국적인 K-와인의 그 브랜드로서 한국적인 특성을 살리고, 그다음에 현대인이 중시하는 건강과 취향을 고려해서 저희들이 결정했습니다.
일단 저희 그 팀 이름이 술빚는 톡톡인데요. 술톡톡이라고 하는 거는 술이 빚어질 때 나오는 소리기도 하지만 거기에 따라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일단 저희 술의 그 이름을 이술이라고 지었습니다. 이술이라고 하는 거는 영어로 하면 일반적인 바로 이술, 더 술이 되겠고요. 그다음 사실은 저희 그 주료, 주요 재료가 배이기 때문에 배이자를 써서 이주라고 하는 이술이 저희 그 타이틀입니다. 술에.
다섯 명이서 구성된 커뮤니티로 이제 기본적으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한번 막걸리를 재밌게 빚어보자라는 취지에서 모여서 이 커뮤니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규칙이나 고정된 형식이 없는 별곡이랑 동의보감의 술을 재해석하는 것에 착안을 해서 동의별곡으로 이름을 지었고요. 도수는 팔 점 오 도로 탁주 스타일의 이양주로 술을 양조를 했습니다. 부재료로는 오미자랑 수삼, 맥문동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했고요.
저희는 알더블유엔이라고 하고요. 라이스, 워터, 누룩의 앞자를 따서 이름을 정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는 동의보감 속에서 국화주를 찾게 되었고요. 국화가 대중적인 어, 차로도 사용하고 약재로 쓸 수 있어서 좋은 재료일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어, 동의보감 속에서는 황국을 사용을 하게 돼 있었어요. 근데 황국이 갖고 있는 맛과 향이 한약재에 가까워서 그걸 대체하기 위해서 우선 백국으로 교체를 했고요. 백국, 백국만 넣어서 이제 술을 단양주로 빚었습니다.
강술사의 이름이 강서 오십 퍼센트의 동의보감 약수를 사랑하는 주선들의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강술사는 사실은 조금 그 육십 세 이상 정도 오십 플러스들로 구성된 그런데요. 술을 같이 빚으면서 좀 이렇게 인생 후반전을 좀 더 보람 있고 가치 있게 한다. 그리고 그 이어가는 과정을 봤을 때 그것이 상당히 저희들한테 많은 그 배움을 주는 것 같아요. 가르침을 주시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호감을 갖고 또 많은 분들이 마시면서 좀 이렇게 아, 좋은 술이다라고 뭐 이런 걸 만들고 있는 스토리텔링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그 팀의 그 논의 끝에 저희들이 이제 선택한 것은 천문동주입니다.
한약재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있는 분들도 되게 어렵게 생각하는 술들이라서 여기 있는 술 중에 진짜 나쁜 술이나 뭐 맛없는 술 일 번 없어요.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오늘 제 한마디로 하자면 정말 놀랬다.
상품화를 하려고 하는 두 팀을 뽑다 보니까 저는 이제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게 이게 상품성이 있어서 이게 강서구나 아니면 강서 오십 플러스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고 여기 참여하신 분들에 대한 만족도가 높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되게 중점적으로 평가를 했던 것 같아요.
커뮤니티들의 그 세대가 다양해서 좀 좋았습니다. 이렇게.
국가유산청의 그런 전승 프로젝트면 어떤 의미라든지 이런 스토리텔링적인 부분이 되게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할 것인가. 그래서 저는 약간 스토리텔링 부분에 조금 더 방점을 두었었고요.
저는 어, 완전 비전문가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 시음을 했어요.
네.
되게 약재 향이 강한데 강한데 되게 그 조화롭다는 말이 되게 어, 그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단순한 동아리인 줄 알았더니 <laughs> 정말 전문성을 가지고 그렇게 준비하신 거 보면서 어, 우리가 이 사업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